매일 열 문제씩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세요. 반드시 합격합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 가자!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랜만에 문제풀이 한번 해볼게요. 실기 문제고요. 기본간호 파트입니다. 문제, 환자의 배설량은? 배설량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거죠. 요거를 머리에 떠올리면서 보기 보셔야 돼요. 멍하니 보기 보면요, 두 번 읽어야 됩니다. 국가고시 백 분 안에 백 문제 풀고 마킹까지 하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백오 문제예요. 실기가 다섯 문제가 더 추가됐습니다. 빨리빨리 문제를 읽고 보기 한 번만 보고 답을 캐치할 수 있는 게 실력이에요. 세워라 내워라 하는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배설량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 일. 구토는 제외한다. 왜 제외할까? 이. 기저귀 속 배설물을 긁어내어 측정한다. 삼. 가글액을 포함하여 기록한다. 사. 상처 배액량을 포함하여 기록한다. 오. 정상 대변의 무게를 측정하여 기록한다. 정답 느낌 오셨나요? 사 번이죠. 상처 배액량, 고름, 이거 당연히 배설량입니다. 일 번 구토는 제외한다. 구토도 배설량이에요. 이 번 기저귀 속 배설물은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무게를 측정한다고 했어요. 기저귀의 무게. 원래 기저귀가 만약에 백 그램이었어. 그런데 총 무게가 삼백 그램이야. 그러면 나머지 이백 그램이 배설량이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삼 번 가글액을 포함하여 기록한다. 가글액 말 그대로 칵 들어왔어요. 하지만 섭취량 아니죠? 칵 뱉어냈어요. 이거 배설량이에요? 섭취량도 아니고 배설량도 아니에요. 그냥 무에서 무예요. 그쵸? 오 번 정상 대변의 무게를 측정하여 기록한다. 몸에서 빠져나가는 건데 이게 특이하니까 암기하시라 그랬죠? 그냥 똥, 정상 대변은 배설량으로 취급을 안 합니다. 신기하죠? 그럼 소변은요? 소변은 또 취급해요. 설사는 배설량이 됩니다. 일반적인 그냥 똥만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섭취량과 배설량 문제 여러분 완벽하게 맞으실 수 있도록 이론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다가 그 문제와 답만 알고 넘어가시면요, 점수에 차도가 없습니다. 왜 점수가 안 올라요? 문제 많이 푸는데 이론을 안 보니까 안 오르는 거예요. 조금 변형되면은 이론이 총 열 개야. 한 개만 보면은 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것에 관련된 이론을 다 알아야 변형 문제 맞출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섭취량과 배설량, 국가고시 거의 매번 나오는 키워드거든요. 한 번 섭취량 나오면 한 번 배설량 나와요. 퐁당퐁당 나오니까 모든 이론을 아셔야 돼요. 어려운 거 없어요. 섭취량은요, 먹는 거, 뭐 주사로 맞는 거, 몸에 들어오는 모든 게 섭취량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혈받았어. 그 피가 몸무게가 더 늘어나잖아요. 섭취량이에요. 위간 영양에 콧줄로 밥 먹었어? 이거 당연히 섭취량이죠. 입으로 먹었어. 경구가 뭐예요? 입으로 먹었다 이거 아닙니까? 섭취한 음식, 복막 주입액, 비위관 또는 튜브 삽입 음식 몸으로 다 들어오니까 섭취됐죠? 섭취량입니다.
또 비경구, 입으로 먹는 거 아니고요. 주사 맞는 거, 수액, 혈액, 혈액 성분, 얼음. 이거는요, 다 섭취량인데 얼음은 절반만 환산한다. 그래서 국가고시 어떤 표현으로 나오죠? 섭취한 얼음량의 절반을 또는 이분의 일을 수분량으로 환산한다. 이게 맞는 거예요. 약을 복용했어. 이때 물과 먹죠. 이 물도 섭취량으로 계산한다. 뭐 어려운 거 있어요, 여러분? 쉽죠? 배설량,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것들입니다. 웬만한 거 단데 포함되지 않는 걸 기억해 보세요. 가글액, 아무것도 아니에요. 섭취도 아니고 배설도 아닙니다. 정상 대변, 이게 좀 특이하죠? 그냥 똥, 정상 대변은 어, 배설량이 아니라는 거. 하지만 설사, 출혈, 심한 발한은 다 배설량입니다. 그냥 땀, 그냥 발한은요, 이거는 측정이 안 돼요. 배설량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발한 또는 같은 말로 정상호흡 시의 수분 소실량 또는 신진대사에 의해서 생기는 수분은 배설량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기저귀는요, 똥을 긁어내는 게 아니라 무게를 잰다. 아시겠죠? <laughs> 아, 자, 섭취량은 다 포함한다. 얼음을 먹었을 땐 이분의 일만. 배설량 뭐가 제외된다? 정상 똥, 가글액, 발한, 그냥 땀은 안 된다는 거. 섭취량 및 배설량에 관한 설명은 일. 위관 영양액은 일 씨씨는 이 밀리리터로 환산한다. 이. 소변량이 시간당 오십 밀리리터면 보고한다. 삼. 섭취한 얼음량의 절반을 수분량으로 환산한다. 사. 정맥 주입 용액은 경구 섭취량으로 기록한다. 오. 주입된 복막 투석액은 배설량으로 기록한다. 정답 뭐예요? 삼 번 섭취한 얼음량의 절반을 수분량으로 환산한다. 너무 쉽죠? 이분의 일만 어, 섭취량으로 계산한다 이거예요. 위관 영양액은 일 씨씨가 이 밀리리터예요. 씨씨랑 밀리리터는 같은 단위입니다. 일 씨씨는 일 밀리리터죠. 이 씨씨가 이 밀리리터예요. 아시겠죠? 소변량이 시간당 얼마큼이면 보고해요? 적을 때 보고하죠? 핍뇨일 때 보고합니다. 시간당 삼십 씨씨. 하루 종일 오백 씨씨일 때 핍뇨예요. 이때 보고하면 되겠습니다. 소변량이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도 안 된다면은요, 신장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보고하는 것입니다. 또 정맥 주입 용액은 경구 섭취량이에요? 아니잖아요. 주입된 복막투석액 당연히 섭취량으로 기록한다. 아, 아시겠죠? 섭취량 계산 방법은 아, 몸으로 들어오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게 보세요. 멍 때리고 보면은요, 그냥 다시 두 번 읽어야 돼요. 일. 약 복용 시 섭취한 물을 포함한다. 이. 식간에 마시는 음료를 제외한다. 삼. 비위관으로 주입된 물을 제외한다. 사. 정맥으로 주입된 수액의 양을 제외한다. 오. 섭취한 얼음량의 사분의 일을 수분량으로 환산한다. 정답은요? 일 번 약 복용 시 섭취한 물을 포함하죠. 얼음은 이분의 일만 포함한다. 이렇게 가는 거고요.
이 번 식간에 마시는 음료를 왜 제외하죠? 포함하죠. 삼 번 비위관으로 주입된 물도 포함한다. 사 번 정맥으로 주입된 수액의 양을 포함한다. 섭취량이니까. 또 오 번 섭취한 얼음량의 이분의 일을 수분량으로 환산한다. 아시겠죠? 배설량에 포함되는 것은 보기 보기 전에 뭐 생각해야 돼요? 아, 배설량에 포함 안 되는 거, 정상 대변 있다, 가글액 있다, 이 정도 알고 넘어가세요. 일. 가글액, 이거 배설량이에요? 이. 상처 배액. 삼. 비위관 주입액. 사. 발한. 오. 정상호흡 시 수분 소실량. 상처 배액만 배설량에 포함되는 거예요. 가글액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고요. 발한 그냥 땀 아니라고 했죠? 그냥 똥 아니라고 했죠? 그냥 이 수분 소실되는 거, 이 발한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쵸? 비위관 주입액은요, 이거는 섭취량이죠. 배설량이 아니죠. 문제, 관장시의 자세는, 관장시의 자세는요, 보기 볼 거 있어요? 바로 이 자세입니다. 좌측 심스위 또는 심스 체위 또는 측와위, 와위 누워있는데 측, 측면으로 누워있어, 이거죠. 측위와 복위의 중간 형태로 반복위이다. 반복위. 엎드려 있는 건데 반 엎드려 있다 이거예요. 관장 자세, 항문 자세, 심스 체위예요. 그래서 정답 좌측 심스 체위가 되겠습니다. 체위 문제 국가고시에서 두 문제 정도 꼭 나오거든요. 어떨 때 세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체위는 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제가 여기서 안 하더라도 그러면 체위 또 뭐 있어요? Trendelenburg position, 배횡와위, 앙와위, 좌위, 반좌위, 파울러스 체위 이런 걸 한 번씩 여러분이 훑고 넘어가셔야지 점수가 잘 나오는 거예요. 문제, 외과적 손 씻기에 관한 설명은 외과적 손 씻기, 내과적 손 씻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를 보자마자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딱 떠올라야 돼요. 그 장면이 떠오르면서 보기를 보셔야지 한 번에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 떠올라야 돼요? 바로 이 장면이죠. 손을 위로 올리고 씻는다. 팔꿈치가 아래에 있다. 손이 위에 있다. 적어도 이에서 오 분, 이 분, 삼 분, 사 분, 오 분은 씻어라. 손 다 씻고 수도꼭지 만지지 말아라. 이거를 떠올리면서 보기 보셔야 됩니다. 일. 항균 비누를 사용하여 손목까지 씻는다. 이렇게 팔을 올렸는데 손목까지만 씻을까요? 이. 손 씻기 후 손에 남아있는 물기를 털어낸다. 삼. 손 씻기 후 손으로 수도꼭지를 잡고 잠근다. 사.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씻는다. 오. 손 씻기 후 손끝 위치를 허리 아래로 유지한다. 정답은요? 사 번입니다. 외과적 손 씻기는요, 완전히 무균, 멀균 상태로 손을 씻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균 비누 사용해서 팔꿈치 이 위에 있는 데까지 다 닦아줘야 되고요. 손 깨끗이 씻었어요. 이 물기 그냥 털어내요. 이 발로 조절하는 수도꼭지 시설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는 멸균 타올로 닦을 수가 있어요. 한 번 사용한 종이수건 버린다. 이런 것들이 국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손 씻기 후 수도꼭지 잡으면요, 다시 손이 오염되죠. 다시 그걸 잡고 잠근다, 이런 표현은요, 외과적 손 씻기에 어울리지 않아요. 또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씻는다. 손이 이렇게 위에 있어야 외과적인 손 씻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아래로 내려서 씻는 건 내과적입니다. 완전히 멸균 상태로 우리가 수술할 때 손 씻는 게 외과적인 거예요. 손 씻기 후 손끝의 위치를 허리 아래로 두면요, 이거 오염된 겁니다. 가슴 이하로 내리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외과적 무균술에서 멸균 상태를 유지하는 물품은 일. 허리 부위의 수술기구, 이. 한 시간 전 개봉한 주사바늘, 삼. 다른 멸균 물품과 접촉한 멸균 거즈, 사. 알코올로 소독 후 테이블에 놓은 이동 겸자, 오. 멸균포의 가장자리 안쪽 일 센티미터에 놓아둔 생검 바늘. 정답 삼 번. 멸균 물품은요, 멸균 플러스 멸균만 멸균인 거예요. 멸균 물품과 접촉한 멸균 거즈, 요거는 멸균이다 이거고요. 일 번 허리 부위의 수술기구, 가슴과 허리 사이에 있어야지 멸균 상태를 유지한다고 했죠. 한 시간 전 개봉한 주사바늘 바로 개봉해야 돼요. 사. 알코올로 소독 후 테이블에 놓은 이동겸자, 아니 이동겸자 자체는 멸균을 해야 돼요. 알코올로는 소독이죠. 소독은 안 됩니다. 테이블에 놓으면 오염되죠. 오 번 멸균포의 가장자리 안쪽 일 센티미터에 놓아둔 생검바늘, 멸균포의 가장자리는 오염된 것으로 간주한다. 어, 이런 이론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문제 풀기도 지금 벅차죠? 이론까지 찾아보려면요, 백 문제 푸는데 이틀 걸려요. 그래서 귀간조에서 그 작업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외과적 무균술의 원칙 볼게요. 멸균 물품이 멸균되지 않은 물품과 접촉하면 오염이죠. 멸균 플러스 멸균만 멸균이에요. 멸균 물품이 시야에서 벗어난 것은 오염으로 간주한다. 멸균 영역의 가장자리는 균이 있다고 간주한다. 소독포를 폈을 때 가장자리에 늘어진 부분도 오염됐다. 가운의 앞면 중 허리의 아래 또는 뒷면, 소독포의 외면은 오염이라고 봅니다. 가슴과 허리 그 중간, 요것만 오염이 안 되고 멸균이라고 보는 거예요. 피부는 멸균이 될 수 없고 균이 있다고 간주한다. 멸균 거즈에 습기가 들어갔으면 오염이다. 젖으면 오염입니다. 습기는 어, 오염시키니까 습기 있는 거는 안 된다. 무조건 오염됐다 이거예요. 내과적 손 씻기에 대한 설명은, 내과적 손 씻기는요, 일반적으로 수도가에서 손 씻는 게 바로 내과적인 손 씻기입니다. 소독의 개념이지 멸균의 개념이 아니에요. 딱 요 그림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아시겠죠? 팔꿈치가 위에 있다, 손이 아래에 있다, 이런 표현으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일. 손가락을 위로 하고 씻는다? 아니죠. 아래로 하고 있죠. 이렇게 어, 하나씩 제끼면서 보기 읽으셔야 됩니다. 이. 손목에 있는 시계는 착용한 채로 씻는다? 아, 이거 빼야겠죠. 너무 더럽죠. 삼. 손을 씻은 후 수도꼭지를 잠근다. 사. 손가락 끝을 다른 손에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오. 손을 씻은 후 젖은 타올을 재사용한다. 정답은요? 사 번. 손가락 끝을 다른 손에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이 손톱이 제일 더럽다고 했죠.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요거는 무리가 없다.
손가락을 위로 하고 씻는다가 아니라 아래로 하고 씻는다. 손목에 있는 시계 빼야겠죠. 손을 씻은 후 수도꼭지 잠그는 거는 좀 다시 오염되니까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 했고요. 손을 씻은 후 젖은 타올, 젖었으면 오염이죠. 어, 마른 타올, 뭐 멸균 타올이면 더 좋겠지만요. 내과적 손 씻기는 일. 알코올 제제를 사용 시 오 초간 손을 마찰한다. 이. 알코올 제제를 사용 시 일회용 수건으로 손을 닦는다. 삼. 물과 비누로 씻을 때 팔꿈치는 아래로, 손은 위로 올린다. 사. 물과 비누로 씻은 후 손을 오염시키지 않는 방법으로 완전히 건조한다. 오. 물과 비누로 씻을 때 십 초간 손을 마찰하고 손 씻기 전체를 이십 초 이내로 마친다. 정답 뭘까요? 사 번. 물과 비누로 씻은 후 손을 오염시키지 않는 방법으로 완전히 건조한다 되겠습니다. 내과적 손 씻기, 팔꿈치는 위로, 손은 아래로죠. 또 물과 비누로 씻을 때 내과적 손 씻기는요 이 분 이하예요. 그래서 삼십 초에서 일 분 이상 흐르는 물에서 문지르면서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낸다, 이런 표현도 맞고요. 일, 이 분 정도 씻는다, 요것도 맞습니다. 아시겠죠? 내과적 무균술, 내과적 손 씻기. 어, 내과적이라는 의미는요, 완전 멸균은 아니고 소독의 개념입니다. 병원성 세균의 균을 감소시키는 거, 그리고 소독만 하는 거, 또 이런 균의 전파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어, 손위생, 손 씻기 또는 관장, 장루주머니 교환 이런 거는요 멸균 안 되거든요. 이런 거는 내과적 무균술이에요. 격리, 역격리 이것도 내과적인 무균술입니다. 내과적인 손 씻기 중에서 가장 오염된 부분이 어디냐 이런 거 국시에 나왔었거든요. 손톱 밑이다. 그래서 손바닥에 손톱을 어, 이렇게 씻는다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손끝이 아래가 가도록 하는 게 내과적인 무균술, 내과적인 손 씻기죠. 물과 비누를 이용해서 일, 이 분간 비벼서 씻는다. 뭐 삼십 초에서 일 분 또는 일 분에서 이 분, 이게 내과적인 무균술, 내과적인 손 씻기고요. 외과적은 이 분 이상 씻는 것입니다. 오케이? 내과적 무균술과 외과적 무균술이 적용되는 예가 서로 바르게 연결된 것은 어, 이 보기 보기 전에 여러분이 내과적인 무균술, 외과적인 무균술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외과적인 거 완전 멸균되는 거, 내과적인 거 소독의 개념, 이거 아셔야겠죠? 일 번 화상환자 드레싱, 배액관 비우기. 앞에 게 내과적, 뒤에 게 외과적인 걸 고르는 거예요. 이. 욕창 상처 드레싱, 인후 배양 검사 수집. 삼 번 비위관 삽입, 수술 부위 드레싱 교환. 사 번 도뇨관 삽입, 구강 간호. 오 번 정맥 주사, 관장액 주입. 정답은요? 정답 삼 번입니다. 앞에 게 내과적인 거, 뒤에 게 외과적인 걸 고르는 거예요. 화상 환자 드레싱? 이거 외과적으로 해야지 감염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일 번 딱 틀렸어요. 둘 중에 한 개만 알아도 돼요. 이 번 욕창 상처 드레싱? 이것도 외과적이어야 되는데 앞에 게 내과적이어야 되니까 답 틀린 거죠. 삼 번 비위관 삽입, 비위관 삽입하는 거 내과적 무균술 맞습니다. 또 수술 부위 드레싱 외과적인 거예요. 음, 도뇨관 삽입, 이 소변줄 외과적인 무균술로 해야 요로감염 안 생기죠.
또 오 번 정맥주사, 정맥주사, 엉덩이 주사는요, 외과적인 무균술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한 개만 알아도 답은 찾을 수 있습니다. 외과적인 무균술인 경우를 제가 쫙 정리했습니다. 수술할 때 수술복 착용, 뭐 수술기계 소독 이런 거 다 외과적으로 멸균을 해야겠죠. 우리가 막 배 째고 개복 수술하는데 이 외과적으로 멸균 안 하면은 환자 다 감염돼서 큰일 나잖아요. 그쵸? 또 시술할 때, 도뇨관 삽입할 때, 이 소변에 관련된 거 이거 다 외과적입니다. 멸균해야 된다. 인공도뇨, 단순도뇨, 유치도뇨 다 외과적인 무균술이에요. 침습적 행위, 피부를 뚫는 거, 요추천자, 요추에 구멍 뚫어서 물 빼는 거, 복수천자, 또 정맥주사, 어, 주사 맞는 거 다 외과적입니다. 또 드레싱 의사가 보통 합니다. 욕창 드레싱, 수술 부위 드레싱, 개방창상 드레싱 이게 다 외과적으로 깨끗하게 멸균해야지만 어, 감염 안 된다는 거죠. 흉곽 배관액 교환, 복강 배관액 교환. 이 배 쪽은요, 잘못하면은 괴사돼요. 그래서 항상 외과적으로 멸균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내과적인 무균술, 소독의 개념입니다. 멸균까지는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대변에 관련된 거 다 내과적입니다. 배액관을 비운다. 장루 교환, 이것도 똥 치우는 거죠. 인공항문 주머니니까. 이런 거는요, 멸균이 안 돼요. 그냥 내과적인 걸로 합니다. 웬만하면 깨끗하게. 아시겠죠? 역격리, 보호격리가 뭐예요? 내가 백혈병 걸렸어. 근데 내가 어, 저 사람 거 옮으면은 내가 면역력이 없어서 내가 죽어. 그래서 역으로 격리하는 거, 이게 바로 내과적인 무균술입니다. 내가 있는 공간 모두를 멸균할 수 없거든요. 어, 비위관 삽입, 코에다가 삽입하는 거, 콧줄 넣는 거 내과적인 무균술이고요. 직장 튜브, 항문에 삽입하는 거는 내과적이고요. 소변줄 꼽는 거, 그거는 외과적이에요. 멸균, 아시겠죠? 귀 점적 투여 또는 똥구멍, 관장액 주입하는 거 내과적이다. 아시겠죠? 매일 열 문제씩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세요. 반드시 합격합니다. 좋아요 누르면 합격!